네, 이제 솔잎을 달아야 됩니다. 나무를 다 심었으니까 이제 붓에 먹 넣는 거는 우리가 늘 하는 거니까 먹을 넣은 다음에, 자, 여기서 이렇게 펼친 다음에 항상 헌대부터 하는 거예요. 맨 먼저 헌대부터 여기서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가 솔잎을 이렇게 자꾸 요 틈새를 노려서 얘가 이쪽까지 와야 이뻐요. 아까 숨겨주는 거죠. 아까 거기를. 그럼 여기서 자, 여기도 한 번에 다 하면 실패할 수 있어요. 여기 와서 이렇게 넣습니다. 자, 여기 와서 여기도 와서 또 이렇게 넣습니다. 자, 한 번에 다 하면 제가 실패한다고 했죠. 여기도 넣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넣어주고, 자, 여기도 넣, 얘도 이렇게 살짝 요 사이로 요 가지를 다 얘가 먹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 남겨놓고 틈새를 노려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도 요 틈새를 노려서 여기를 남겨놓고 틈새를 노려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와도 돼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무리를 이쪽 나무까지 그냥 유감없이 그냥 가세요. 거침없이 가셔도 돼요. 자, 얘도 요 틈새를 노려서 여기까지 그냥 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왔어요. 이 어차피 이 아이가 있으니까 얘가 완성을 하면은 나중에 어떻게 수정을 할 수가 없으니까 완성 안 하고 요 정도 선에서 끝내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먹이 다 빠졌으니까 한 번 더 넣어서 비빈 다음에 또 이쪽으로 온 거예요. 맨 먼저 한 대부터. 자, 맨 먼저, 먼저 한 대부터 이렇게 넣습니다. 여기 위에, 위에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요. 여기도 이렇게 와서 넣어봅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도 이렇게 넣어서 층을 만드는 거죠. 자, 여기도 이렇게 항상, 음, 음, 솔잎은 이 나무를 따라가는 게, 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 아래로 여기도, 자, 여기도 한 번 더 모양을 보면서 전체적으로 보여야 된다는 거죠. 여기도 또 보면서 요 틈새를 채워줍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 여기서 채워졌어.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예쁘니까 얘를 더 키웁니다. 자, 여기서 얘를 더 키울, 여기도 몇 개 툭툭 집어넣어주고, 자, 여기도 요 공간을 모양을 넣어주고, 자, 여기서, 자, 여기도 넣었어요. 그럼 여기도 다시 또 오는 거예요. 다시 와서 요쪽하고 분위기에 전체적으로 맞을 수 있는 솔잎을 마저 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여기도 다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넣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도 마무리를 자, 졌어요. 얘가 여기까지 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야 모양이 나니까 얘는 그냥 두고 와요. 그럼 요 아이가 남았죠. 얘도 시작한 데부터 요 틈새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자, 얘도 요 틈새로 넣어서, 자, 여기도 그러면 요것도 있으니까 여기도 넣어야 되겠죠. 자, 내가 가지를 뽑아 놓은 거는 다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가지는 연장을 할 수 있으니까 한 번에 많이 뽑아 놓으면 안 좋다라고 설명하는 게 그거입니다. 머리. 자, 이 머리를 어떻게 해야죠? 자, 요 틈새로 하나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요 틈새로 하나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요 틈새로 넣습니다. 이렇게. 얘를 여기까지 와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모양이 나왔죠? 자, 여기는 툭툭 몇 개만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모양을 어우러지게 했어요. 자, 이제 솔잎을 다 달았으니까 우리가 단목 처리를 해야 되겠죠? 자, 단목 처리는 깨끗이 빨아야 돼요. 어쨌든 우리가 깨끗이 빨아야 됩니다. 빨러, 빨아서 물을 이렇게 훑어서 많이 없는 상태로 먹을 집어넣어요. 자, 먹을 어떻게 연하게, 연한 먹, 지금까지 쓴 먹하고는 다르게 넣어서, 자, 그 다음에 음, 연하게 한 거를 넣어서 음, 요 아래에, 요 아래라는 건 여기, 여기, 여기다가 약간 연두색을 섞어서 단목 처리를 한 번에 하면 좋아요. 한 번에. 자, 한 번에 합니다. 그러면 제일 진한 먹을 요 아래에다 이렇게 넣는 거예요. 제일 진한 먹을 요 아래에다 이렇게 넣었습니다. 여기도 진한 먹을 요 아래에다 넣었어요. 어디 이제 뿌리에 가까운 쪽 요 아래에다 이렇게 넣습니다. 자, 요 중간에도 넣었어요. 요 아래에다 이렇게 넣고, 그럼 요 잎 달기 때문에, 꽃을 달기 때문에 뺐다는 요 곳도 살살 넣으세요. 이렇게 칭나게 이렇게. 그래야 깊이가 생기거든요. 자, 여기 특히 또 멀다고 생각하고 집어넣은 곳은 이렇게 넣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앞에하고 뒤하고 요 공백이 생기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꽃을 넣을 건데 그렇게 깊이 넣으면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니에요. 꽃은 꽃대로 넣는데 이게 깊이를 이렇게 미리 잡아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넣습니다. 그러면 요 위에는 옅은 게 생겼죠. 자, 밑에는 진했습니다. 이렇게 진하게 들어갔어요. 이런 식으로. 그럼 다 빠졌으니까 또, 또 물을 살짝 넣고 먹을 넣어서 또 비비세요. 근데 또 초록색을 넣어서 같이 비볐어요. 같이 비빈 걸 또 요 아래부터 아래를 깊이 있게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깊이 있게. 자, 여기도 여기도. 자, 이렇게 틈 사이 틈 사이다 깊이 있게. 여기는 공간이 있지만 이렇게 비벼주세요. 여기는 비벼서 공간을 채우는 거예요. 자, 비벼서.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남은 걸 비, 여기는 먼 데니까 옅어도 돼요. 남은 걸 여기다 요 아래에다가 얘도 이 잔잔하게 깔아놓은 돌은 빼놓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넣습니다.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이렇게 아까 나무와 나무끼리 연결 안 된 그 선을 채우고 여기는 비비세요. 이렇게 비벼. 자, 이렇게 비비세요. 비비면 요, 요 위에가 아니라 요 위에를 힘들면 잡고 요 아래를 비비세요. 이렇게. 자, 요렇게, 그리고 이렇게 평으로 이렇게 비벼주세요. 여기 이렇게. 자, 여기를 이렇게 비볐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자, 이렇게 비빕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은은하게 먹과 푸른색이 들어갔어요. 비볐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쪽도 제가 이렇게 비벼서 정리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단목 처리해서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그러면 이 바위가 남았죠? 바위가. 그러면 이것도 깨끗이 빨아야 돼요. 깨끗이 빨은 다음에 자, 솔잎이 말랐을 테니까 솔잎도 단목 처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까 그 얕은 먹, 얕은 먹을 다시 단목 처리가 우리가 오십 퍼센트는 어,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여기다가 녹색을 조금만 넣었어요. 넣어서 처음에 한 대부터 요 위로 한번 왔다 갔다, 이 위로 한번 왔다 갔다. 자, 자, 요 위로 왔다 갔다, 요쪽도 여기로 왔다 갔다, 여기도 여기로 왔다 갔다. 자, 이렇게 하니까 아까 요쪽도 좀 당겨주는 거예요. 왜? 그늘이 졌으니까 또 요, 여기를 위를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면 여기도 또 이렇게 단목 처리 왔다 갔다, 여기도 이렇게 슬슬. 그런데 이렇게만 안 돼요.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여기만 쓰는 거예요. 여기만. 여기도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했는데, 자, 솔잎은 다 했지만 어우러지려면 요렇게 중간에 이게 그늘이 소나무와 소나무끼리의 그늘이 있다 생각하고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요 먼 곳, 먼 곳은 얘는 뒤는 너무 진하게 하지 말고 조금 옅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기도 제가 이렇게 막 비벼서 위도 같이 어우러지게끔 이렇게 뺐어요. 그러면 솔, 소나무도 키워줘야, 살을 살려줘야 되겠죠. 소나무는 그냥 어떻게 파랗게 살리면 안 되죠. 파랗게 살리니까 여기서 음, 대자색, 뭐냐면 보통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땅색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 대자색, 그러니까는 땅색을 살짝 물기 없이, 물기 없이 비비세요. 물기 없이 비벼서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얘가 살죠. 자, 여기서 홍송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홍송이 생겼습니다. 여기도 홍송이 이런 식으로. 자, 번지지 않으려면 물기가 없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홍송이 생겼는데 몸만 홍송이면 안 되죠. 이렇게 가지도 넣었습니다. 이렇게 가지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약간 불긋불긋하게 가지도 여기도 이런 식으로 불긋불긋하게 번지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옆에 있는 소나무도 이렇게 홍송으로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홍송으로 넣었어요. 자, 여기도 그 다음에 가지도 이렇게 살짝 살짝 넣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넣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게 바위가 남았어요. 바위를 어떻게 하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바위는 자, 선을 잘라놨죠. 아까 선 아래로, 선 아래로 이렇게 한 번씩 넣어주세요. 자, 선 아래로 이렇게, 선 아래로 그냥 쉽게 선 아래로 자, 이렇게 한 번씩 넣어주세요. 그냥 선 아래로. 우리가 요 자르는 바위는 많이 하지 않았으니까 힘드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선 아래로 이렇게 한 번씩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흔들었어요. 그냥 흔드는 게 아니라 눌렀어요. 제가 눌러서 여기도 이렇게 눌러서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먹을 한 번 더 넣어요. 먹을 한번 조금 진하게, 먹이 조금 진해야 돼요. 그걸로 요 틈새를 이렇게 노리, 누, 누리, 요 틈새를 이렇게 우리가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틈새를. 자, 그러니까 원근감이 생겨요. 자, 원근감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틈새를 집어넣으니까 아주 쉬운 방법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얘네들이 결이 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려서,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쪽도 깊이가 있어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넣어주세요. 촉촉. 자, 여기는 깊이가 있어야 되니까 툭툭 넣었습니다. 그러면 바위의 모양이 나왔어요.